항상 공이다. 수고의 대가다. 자기 일은 자기가 하여라. 도와줘도 원하는 대로 안 해주면 서운함으로 대한다. 자기 할 일은 자기가 하고 얻어라. 인생길은 저마다 가는 길이 개성으로 다르다. 제 길 가면서 얻게 하여라. 저마다 태어난 복이 있다. 남이 조금 돕는다고 그 길로 가다 보면 자기 길로 못 가고 크게 얻을 것도 못 얻는다. 남의 도움 받다가 편해지니 자기가 뛰고 열심히 할 일을 안 하여 자기만 게을러지고 삶이 가난해진다. 신앙도 그러하다.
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